안녕하세요, 엔지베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어몽어스 스킨에 뽑기가 나와서 한번 뽑아보려고 합니다. 1,000원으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500원 한 개를 딱 맞춰서 뭐야? 우와, 겁나 안 돼. 응? 잠깐만. 동전을 빼고? 안 돼. 다시 넣어볼게요. 이모한테 부탁해야겠다. 뽑을게요. 뿅. 뿅. 이거를 세게 눌러야 되는 거예요. 한번 해볼게요. 와우. 한번 까봅시다. 보여드릴게요. 뽑기. 요새 근데 이런 건 발로 깨는 게 굉장히. 어몽어스에 빨강이 나왔고요. 빨강이는 가방에 넣어주고 떨어진 거 주울게요. 뿅. 짠. 깨볼게요. 이런 거는 좀 발로 눌러야지 좀 그건데 이게 뭐지? 이거 여기 있다. 이거를 뽑고 뽑았으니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다음에 또 어몽어스나 카트라이더 이런 거 뽑아볼 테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